미세전류로 온몸에 근육통을 잡아주는 아나파 목걸이에요. 이런 신박한 템이 있으니까 운동의 강도를 조금 더 높이고 또 좀 더 빡센 운동을 할 때도 걱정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근육통 잡아주는 뭐 템이 있잖아요. 저 이렇게 매번 이런 아나파코리아의 도움을 잘 받고 있는데요. 음, 저 이거 운동하는 커플들 이렇게 커플 목걸이로 나눠 껴도 좋고요. 또, 음, 이거 살짝 두 줄로 팔찌에 이렇게 해도 좋은 것 같아요. 음, 어때요? 굉장히 이게 가죽끈을 꼰 그런 소재라서 촌스럽지도 않아요. 예쁘죠? 운동할 때 예쁘게 음, 마음에 들어요. 운동 열심히 해야지. 아나파코리아의 팔찌예요. 이렇게 운동할 때 꼭 목걸이가 아니어도 이렇게 팔찌로 사용해도 굉장히 예쁘죠? 이렇게 그리고 짧은 팔찌도 따로 있거든요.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. 음.